이과 찍을 때 자꾸 저게 나가니까 채린아 살짝 봐. 불이 꺼지는지. 자, 1번 갑니다. 1번. 자, 빈칸 문제니까요. 먼저 찾아야죠. 뭐 있어요?
However,
아니, 3강. 3강 1번이라고 그런 거 아니었어?
맞아요.
맞죠?
몰랐어요.
3강. 3강 1번. 뭐 있어요?
아,
In the movie of the odd couple. 형광펜 치고 In the movie of odd couple. 그 다음에
네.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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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밑에 when 있죠? 이거 쉬운 거예요. 쉬운 거니까 뚝딱 풀어버려야지. 쉬운 거니까 우리 장동건이 하고 있습니다. 저.
뭐야?
장동건. 이번에 영화 나왔어요. 장동건.
알아봤어.
무슨 영화지?
웃기지도 않아.
아, 제목 뭐지 이거? 장동건 나오는 거.
남자.
아, 우는 남자. 우는 남자. 여기 우는 남자. 자, 갑니다. 모르는 척하는 거야. 이 자식이 이게 장치가 너밖에 더 있어. 자,
아,
쉬운 거야. 자, 갑니다. 아, when은 밑에 yet이라고 쓰면 되고요. 맨 처음은 뭐야? 맨 처음 뭐야? 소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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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재. 자, 가겠습니다. 원정씨.
오드 커플이라는 영화에서
그렇죠. 완벽한데? in부터 커플 1번이고요. 영화 배우니까 이런 거 잘 알죠. 자, odd couple이라는 odd가 뭐야? 이상한 커플이죠? 이상한 커플이라는 영화에서.
펠릭스와 오스카를 주는 것이
오케이. 자, 동사는 provide고요. 펠릭스하고 오스카라는 애가 말이죠. 얘를 제공한다. 보여준다. 얘를 보여준다. Two people, 끊고 두 사람의 예죠. 근데 어떤 사람이에요? with부터 맨 끝에까지 써먹어라.
드라마틱하게
오케이, dramatically, dramatic하게니까 아주, 아주 opposite, 정반대죠. 정반대의 degree, 정도, desire, 욕구의 정도. 욕구가 달라. 둘이 너무 달라. For 뭐에 대해서? 4번 friendship 뭐야?
친구.
우정, 우정. 우정에 대한 욕구가 다른지. 자, 내용 갖다 놨는데 두 명이 있었어요. 두 명. 제 영화죠, 영화. 영화에 두 명이 이상 커플이죠. 근데 얘네들은 이제 뭐가 다르대요.
욕구에 대한 욕구가 얘야. 근데 opposite이니까 정반대지. 욕구가 정반대야. 두 명이 있는데 요거에 대한 욕구가 요거에 대한 욕구가 서로 달라. 전혀 달라. 됐어? 그럼 펠릭스 어쩌고 그러니까 쭉 해서 이제 영화 내용이 쭉쭉쭉쭉쭉쭉쭉쭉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죠. 시간이 없으니까 맨 밑에 when 시작.
두 사람이 같이 살았을
오케이, 같이 살 때, 자, when부터 together 1번. 같이 살 때,
때 오스카는 그의 집에서 진정하지
오케이. Relax는 편안하게 쉬다죠. 편안하게 쉴 수가 없었습니다. In his own home. 1번. 자, 두 명인데요. 한 명은 오스카고요. 한 명은 펠릭스예요. 두 명이죠. 집에서 편안하게 쉴 수 없었어. And 세번 찍어.
펠릭스는 느꼈다.
오케이. 느낀다, 생각한다. That부터 쭉 가서 2번 갑니다. That부터 맨 끝까지. 뭐라고 feel? 느끼냐, 생각하냐. 펠릭스는 생각한다. 뭐라고?
오스카가 인정하지 않는다. 그의 그의 집을
Effort. Effort. 노력, 노력.
그의.
오케이. Appreciate. 1번, 뭐 이거? 예? 1번. 인식하다도 되고, 인정하다도 되고, 감사하다, 감상하다. 어때요? 인정하다에 같은 거, 감사하다. 여기선 뭐다, 여기선 뭐다, 뭐하다, 감사하다. 인정하다 해도 돼요. 오스카가 그의 노력을 감사하지 않는다. 자, 그럽니다. 지금 누구 생각하냐면 펠릭스 생각이야. 펠릭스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오스카가 그의 노력을 인정을 안 해준다. 여기서 his가 누구야? 네? His가 누구야? 펠릭스, 펠릭스. 여기다 밑에다 F라고 쓰면 되지. 오스카는 말이야, 펠릭스의 노력을 인정을 안 해주는, 고마워할 줄 몰라. 왜 지 노력이? 지가 뭐 했는데? To keep the house clean and organized.
Go. <laughs> 너지 그럼.
집을 깨끗하게
어? 어.
정돈 정돈게.
오케이. 자, keep, 자, 레키파마죠? 레키파마. keep 명사 뒤에 형용사죠. 네, 목적어, 여기 목적보어죠. 자, 어떻게 해요? 유지하다, 유지하다, 의무를 뭐뭐하게. 되죠? 여기 형용사 대신에 분사 써도 되는 거야. 분사. 집을 어떻게? Clean, 깨끗하게. Organize, organize 뭐야?
정돈.
정돈되게. 정돈되게 유지하려는 그의 노력을 인정을 안 해준다고. 자, 보세요. 야, 펠릭스는 뭐 하려고 하는 거야? 집을 뭐 하려고 한다고? 어? 집을 뭐 하려고? 정돈한다고. 어? 이런 노력을 한다고. 근데 오스카는 말이야, 이 노력을 인정해 안 해? 안 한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반대하는 거지. 둘이 욕구가 달라 지금. 아, 이거 집 정돈은 별로 안 좋아하는 거지. 집 정돈 별로야. 네. 다음.
오스카는 점점 화나게
좀 화를 냅니다. 자, while the 맨 끝에 1번.
펠릭스가 struggle
Struggle, struggle, struggle to. 몸부림치다, 애쓰다. Struggle to. Struggle to hard 하면 뭐뭐 하려고 애쓰다. 아, 뒤에 maintain, maintain 유지하려고, 유지하려고 뭐를 control, control, control 뭐야? Control.
주세요.
또 통제, 통제, 통제를 유지하려고 애쓸 때, 애쓰는 동안에 오스카는 화를 내요. 자, 무슨 말이야? 자, 펠릭스는 뭐 하려고 그래? 통제를 하려고 그래. 얘는 뭐해? 화내, 화. 연결해야지, 연결해야지. 자, 통제랑 같은 말이 뭐야?
돌아.
아니지. 그러니까 컨트롤 같은 말이 뭐야? 위에. Maintain control 물결치고 같은 말이 뭐야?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keep the house clean and organized. Clean and organized. 이게 maintain control이지. 집을 깨끗하게 정돈되게 유지하는 거, 통제를 어느 정도 지키는 거, 유지하는 거, 통제하는 거. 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집을 정돈하려고 하는 애고 얘는 이런 걸 못 견뎌하는 애잖아. 그죠? 그러면 둘이 뭐가 달라? 이거에 다르잖아, 이거. 정돈, 통제에 대한 욕구가 다르지. 정돈하는 거야. 이게 가지런한 거. 그러니까 얘는 노홍철인 거지. 결벽증이 있는 거잖아, 얘는. 얘는 결벽증이 있고, 그냥 얘는 너저분한 걸 좋아한다고, 얘가. 됐어? 그러면 정돈 이런 거랑 관련된 건 뭐야? 몇 번? 뜻을 몰라서 쓴 거예요. 1번 order는 뭐예요?
질서.
질서죠, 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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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서. Reward 보상, success 성공, friendship 우정, 우정 아니죠? Acceptance는 수용, 수용. Order 반대말은 뭐야? 질서의 반대말은? 오케이, 자, 여기 order죠, order, order. 그럼 얘는 사실은 disorder지. 여기는 order고. 그러니까 정돈, 통제, order 다 같은 말이라고 얘기해. 됐어요. 자, 몇 번? 끝난 거 1번 끝났어.